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red dragon 개체입니다. 어, round big dorsal 타입이고요. 그리고 현재 이미 dorsal은 어느 정도 자라 있는데 얘네는 성장하면 할수록 dorsal이 훨씬 더 크게 돌아가는 그런 개체예요. 그리고 ear에도 발색이 차는 개체라, 그리고 또 ear도 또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tail도 마찬가지로 half moon tail로 어, 비슷하게 자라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quality의 개체예요. Red dragon 자체가 원래 해외에서는 고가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막구피하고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인기가 이렇게 높은 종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 지금 한 쌍에 삼만 원씩 재분양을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얘네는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쇼핑몰에다가 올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어 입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나 전화로만 주문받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넉넉하게 있지 않기 때문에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쌍에 삼만 원씩이고요. 그리고 어 앞전에는 뭐 트리오에 사만 원 뭐 이렇게도 분양을 했었는데 트리오로는 안 나와요. 지금 현재 어 쌍이 잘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쌍으로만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쌍에 삼만 원씩이고요. 그리고 어 문자 전화로만 주문 받으니까요. 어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얘네도 품절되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어, 예사롭지 않은 그런 퀄리티다 보니까 어, 분양 나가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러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이쁘죠? 지금 두 번째 개체는 metal yellow lace 개체입니다. 지금 영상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body 상단 부분이 어, 메탈로 잘 이쁘게 입었어요. 어, 메탈을 입었기 때문에 조명에 따라서 반짝반짝 이제 광이 나요. 그리고 얘네는 델타로 자라는 개체이기 때문에 어, tail이 상당히 크게 자라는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body 중간부터 밑부분까지는 이제 snake skin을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뱀무늬가, 어, 뱀무늬라 그래가지고 뱀무늬가 입었고, 그리고 레이스 패턴, 그러니까 tail 쪽은 레이스 패턴이 촘촘하게 아주 이쁘게 잘 고르게 잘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패턴 구피 같은 경우는 패턴이 이쁘게 잘 들어가야 어, 그 높은 퀄리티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delta tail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상당히 높은 퀄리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령은 한 두 달 조금 넘어가는 개체이기 때문에 음, 앞전보다는 조금 더 커졌죠? 근데 얘네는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이제 테일 시작각을 보시면, 꼬리 시작각을 보시면 넓게 잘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꼬리가 상당히 커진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살도 어느 정도 자라기 때문에 음, 그렇게 나쁜 퀄리티는 아니에요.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퀄리티고요. 그리고 지금 쇼핑몰에는 품절을 풀어놨어요. 그리고 분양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한 쌍에 사만 원, 트리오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트리오에 오만 원 이렇게 쇼핑몰에도 올라가 있고요. 밑에 댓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셔도 어 제가 이제 계좌번호 주고 주, 드리고, 그리고 이제 주소하고 성함 받아서 음, 택배 안전하게 배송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체 상당히 이뻐요. 성어되면은 진짜 이뻐요. 발색이 훨씬 더 이제 계속해서 진해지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발색도 상당히 좋고 패턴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높은 퀄리티다 보니까 상당히 괜찮아요. 상당히 이쁘죠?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지금 세 번째 개체는 half black red rose 개체입니다. 한 쌍에 삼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 그런 개체이고요. 지금 테일 모양을 보시면 half moon으로 이쁘게 잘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암컷 dorsal 쪽 보면은 어, 발색이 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성어가 되면은 암컷 같은 경우에도 발색이 차요. 좀 연하게 어, 발색이 차는 개체고, 그리고 암컷 같은 경우에도 발색이 상당히 진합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근데 한 쌍에 삼만 원씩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하고 있는 거고요. 현재 어령은 삼 점, 한 삼 점 오 개월 약간 안 된 것 같아요. 그 정도 개체이고요. 이미 도살은 많이 자라있는 상태고, 얘네가 이제 성장하면 할수록 도살은 훨씬 더 크게 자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름이 상당히 많아요. 어, 로즈 같은 경우에는 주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퀄리티가 높은 거고요. 그리고 도살이 크면 클수록 당연히 높은 퀄리티죠. 근데 얘네는 도살도 상당히 크고 도살 쪽도 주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퀄리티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어, 지금 현재 삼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는데 이 개체는 삼만 원짜리 퀄리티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어, 수입 구피가 한 이 정도 퀄리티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후대를 받으면은 이런 퀄리티가 안 나옵니다. 근데 얘네는 후대 받으면 이런 퀄리티가 계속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고정률이 어느 정도 잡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피야놀자에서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할 때는 고정률이 어느 정도 잡혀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생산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저렴하게 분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퀄리티면은 그리고 이 정도 어령에 이 정도 퀄리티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수입 개체로 들어왔을 경우에는 상당히 고가다. 그리고 지금 현재 몬스터로즈 구피야놀자에서 분양을 하고 있잖아요. 몬스터로즈하고 비교를 해도 그렇게 꿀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얘네가 원래 몬스터로즈에서 나온 그 Half Black Red Rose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몬스터로즈가 처음에 해외에서 어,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그때 공구를 했을 경우에 했을 때 그때 당시에 한 쌍에 삼십오만 원씩 분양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 원가가 백 달러예요. 그리고 베트남 내에서 어, 유명한 breeder 구피 현이한테 음, 분양을 입양을 했던 건데, 솔직히 야 너무해요. 이거 고정률 잡는데 상당히 애먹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고정률이 잡힌 거는 얼마 안 됐어요, 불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정률 상당히 잘 잡혀 있고, 어, 퀄리티 상당히 좋죠. 상당히 이쁩니다. 그리고 발색도 상당히 진하고요. 한 쌍에 삼만 원씩이고요. 그리고 어, 쇼핑몰에서 Half Black Red Rose 삼만 원짜리 입양을 하시면 이 개체로 여러분들에게 발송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 개체가 다 품절이 됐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거보다 어린 개체로 여러분들에게 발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 퀄리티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빨리 입양을 하시면 이 개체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애들이 유난히 잘 나온 퀄리티예요. 그러니까 영상에 보이는 퀄리티로 빨리 받아보시려면, 어, 조금이라도 빨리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 댓글에다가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문자나, 어, 전화 주시면 이제 계좌로, 어, 계좌번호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그리고 나서, 어, 주소하고 성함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문자로 주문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현금 결제잖아요. 그러니까 현금 서비스, 어, 현금 영수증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필히 말씀을 해주시면 현금 영수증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에서 입양을 하시면, 어, 바로 발송이 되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